풍경아, 풍경이 할배 옆 오늘 풀 쳐놓이 좋지? 오늘 원래 이제 마지막 풀 쳤어요. 저 밑에는 아직 좀 덜 쳤는데 야들이 뭐고 알밤도 물어놨네. 누가 물어놨노? 풍경이가 물어놔서 이 밤은 이게 좀 늦밤이고 저 밑에 밤은 지금 올밤은 지금 막 다 떨어졌어요. 이제 막 떨어져요. 풍경이 할배 풀 쳐주기 좋지? 야들도 이게 풀이 좌우가 있으면 뱀 나올까봐 겁이 나가 숯불에 잘 안 들어가요. 근데 이래 풀 쳐놔 놓으면 아들이 뭐 잘 뛰놀아요. 그냥 지금 풀 치고 있는 중인데. 호수 니는 점잖은 놈이 아래 막 야들하고 흡슬리가 그냥 막 밖에 나가 그랬나. <laughs> 소리 다 나서서 이제 밥 먹어. 눈꼬리 그런 많이 끼노. 풍경이, 호수, 여기 알밤 좀 줘라. 밤이 이제 막 많이 떨어졌어요. 알밤이 막 이로 막 떨어지네. 줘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. 그래서 지금 뭐 줄줄줄 흘러요. 이거는 올밤이고, 저 전부 다 지금 올밤은 지금 떨어져요. 옳지, 풍경이 잘하네. 풍경이 좀 줘가 모아라. 풍경아, 밤 좀 모아라. 이 좋은 코도 니가 냄새도 잘 맡는데 알밤 줘가 여 한쪽에 모아놔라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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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라. 앉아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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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다, 앉아라. 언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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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. <laughs> 또리 왔나? 응? 또리 와서. 어서. 니와 자꾸 눈곱이 끼노. 아이, 비다. 풍경아, 할배 비다. 응? 풍경이. 니 할배 일 좀 걷었지 와. 네? 할배 일 좀 걷으면 안 돼?